지는 대신 위에서 또 피고 있어요. 개화 기간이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. 이것도 월동을 잘하고 키우기도 쉽고 예쁘고, 음, 전원주택 사시는 분들은 어, 이걸 권해드리고 싶어요. 이거는 꼭 한 그루씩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 별수국인데 지금 더워서 이렇게 됐어요. 이렇게 예쁘답니다. 색깔도 예쁘고 되게 예쁜 꽃인데 그 대신 꽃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. 작, 작은데 월동도 잘하고 음, 이렇게 잘라주면은 또 한 번 더 피워요, 꽃을. 여기 한 번 더 잘라.